따라 독신에 관하여 오늘 말씀 내용은 독신으로 사는 것에 대한 답을 사도 바울이 정리한 말씀입니다. 처녀에 대하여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니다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다. 그러면서 임박한 환난으로 인하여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그러면서 독신을 할 수만 있다 그러면, 혼자 살 수만 있다 그러면 혼자 사는 거 얼마나 좋으냐. 그리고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남자가 여자와 이렇게 합쳐서 하나가 되고 결혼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뭐 결혼을 그 하는 거가 죄인가? 예, 죄는 아니죠. 사도 바울이 계속 죄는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잖아요. 근데 혼자 이게 살, 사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내가 뭐 받은 계명은 없지만 충성된 자가 된 내 의견을 말한다. 그러면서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다. 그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그러면서 장가가는 것도 죄 지는 것이 아니고 처녀가 시집가는 것도 죄 지는 건 아니지만 이러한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라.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그러면서 그 독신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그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또 뭐 그러지만은 시집장가 안 간 사람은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만 생각한다는 겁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시집장가 안 간 사람이 혼자 주님의 일을 할 때는 야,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예, 그리고 저녁 때가 다가도 뭐 퇴근할 생각도 안 하죠. 왜? 퇴근해도 뭐 기다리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낮이나 밤이나 주님 생각하고 주님을 이렇게 기쁘시게 하는 거죠.
그러나 시집가지 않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독신으로서 주를 잘 섬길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섬기고 그것이 잘 안 되는 사람은 시집과 장가를 가도 된다. 뭐 이렇게 지금 권면하는 말씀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결론의 말씀에 여기 그 사십 절에 보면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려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그래서 삼십팔 절에도 보면 결혼하는 자도 잘한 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한 자는 더 잘한 것이다. 그 아주 바울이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점수를 더 주고 있습니다. 결혼한 것도 뭐 잘못하는 건 아니고 결혼한 것도 뭐 잘한 거지만은 결혼하지 아니한 자는 더 잘했다. 삼십팔 절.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다. 그래요. 오늘 그 고린도전서 팔 장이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그 혼자 사는 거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하는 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늘 선택을 하면서 이게 살아야 되는데 선택할 때 가장 좋은 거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오늘 지혜라고 하는 거는 선택해야 될 순간이 올 때 가장 좋은 쪽을 선택하는. 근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보면 항상 좋은 쪽이 있는데도 좋은 쪽을 선택하지 못하고 그 나쁜 쪽을 이렇게 선택하더라고. 어쨌든 우리는 매 순간 선택해야 되고 결정해야 되는데 그런 때마다 이렇게 나중에 보면 후회가 없으면 잘한 겁니다. 야, 그때 내가 그렇게 선택하기를 잘했다. 그리고 후회가 없는 선택. 여러 가지 우리가 매, 매 순간 결정해야 되지만 선택을 잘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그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게 도와주시고 은혜로 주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